이천이십오 년 팔월 칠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스가랴서 강해 열아홉 번째 꼭지는 스가랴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말씀을 함께 봉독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 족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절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많은 성읍의 주민이 올 것이라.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와 같이 말하노라. 그날에는, 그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어제 수요일에요. 교회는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처소다, 그런 말씀을 우리가 상고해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는 증거가 나타나야만 합니다. 오늘 십구 절은 하나님께서 함께 계실 때에 나타나는 두 가지의 특징을 말씀합니다. 진리와 화평, 에메트와 샬롬. 근데 에메트는 진리보다는 진실로 번역하는 게 훨씬 어감이 살아난다고 생각됩니다. 진실과 화평. 교회는 진실해야죠. 크리스천은 진실해야만 합니다.
요즘에 참 정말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말들을 듣습니다. 뭐 미국과의 관세 협정에서 뭐 미국은 모든 농산물이 다 개방됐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우리나라 정부는 어, 쌀과 소고기를 지켰다 그렇게 발표를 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 바로 그냥 네, 완전 개방이다 그렇게 반박을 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느 게 진실이냐, 미국이 맞는 거냐, 우리나라 어, 대통령실에서 말하는 것이 맞는 거냐, 뭐 굉장히 설왕설래하잖아요. <laughs> 그런데 최근에 아주 특이한 말이 나왔어요. 그 진실을 밝히는 게 국익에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러니까 밝히지 마라. 진실을 알려고 하지 마라. <laughs> 그런, 그런 말을 했어요. 그럼 뭐, 뭡니까? 뒤집으면은요, 어, 우리가, 우리가 진실이 아니야. 그런 얘기잖아요. 어, 참, 진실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게 거짓말이에요. 거짓말입니다. 여러분 한번 거짓말 해보세요. 그럼 뭐 하나님께서 다른 것들은 참아주세요. 그런데 거짓말하면은요, 금방, 금방 하나님께서 매를 드십니다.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라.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면은요, 이제 어, 많은 백성들, 많은 성읍의 주민들이 모여올 것이다. 그 말하자면 사람들로부터 존중받을 것이란 뜻이죠. 그리고 이 성읍 주민이 저 성읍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하나님을 찾자, 우리가 하나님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사람들이 나도 가겠다 이렇게 말하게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즘에 전도를 해보면 그런다고 그러잖아요. 예수님 믿으세요 그러면은 하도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거짓말을 잘하고 뭐 또 교회가 분쟁도 많고 저희 교회도 얼마나 시끄러웠습니까? 그러니까는 너나 잘 믿으세요. 예수 믿고 천당 가세요. 천국 가세요. 너나 가세요. 그런다 그러잖아요. 너나 가세요. 너나 가세요.
그렇게 거짓말하고 그렇게 <laughs> 사기치는 사람들이 다니는 교회, 그런 사람들이 가는 천국, 우리 별로 안 가고 싶네요. 그런 말이잖아요. 오늘 스가랴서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이요. 사람들이 와서 사람들이 와서 그 유대인들이, 유다 사람들이 하는 것을 보고 우리도 하나님을 찾겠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겠다. 나도 따라가겠다. 이렇게 하게 되는 것은요, 딱 두 가지입니다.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진실과 화평. 다른 건 몰라도요, 우리가 진실과 화평은 할 수 있잖아요. 네, 진실과 화평. 그래서 제목을 그렇게 잡은 겁니다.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근데 자꾸만 왜 우리 이 성경 번역하시는 분들은 이걸 진리라고 그렇게 번역하는 걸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이치, 진리라는 거는 참된 이치잖아요. 이치. 이치보다는요, 그 실, 실. 그게 중요한 거죠. 진실. 네. 전 진실이란 말이 훨씬 마음에 와닿습니다. 어, 근데 다른 나라, 다른 이방 백성들이 와가지고요, 유다 사람을 붙잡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기를 원해요. 그런데 유다 사람들 하는 꼬라지를 보니까 거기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되면 사람들이 모여오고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는구나. 우리도 함께 가려 한다. 그렇게 말하게 된다 말씀하십니다. 한국 교회가 깊이 들어야 할 말씀입니다. 애굽에서, 아니 애굽이 아니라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오고 나서 넷째 달에 금식하고 다섯째 달에도 금식하고 일곱째 달에도 금식하고 열 달, 열째 달에도 금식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금식과 싫어하시는 금식을 말씀하시잖아요. 이사야 오십팔 장 사 절에요. 너희가 금식하면서 말 다투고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서로 때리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느냐. 유대인들에게 이게 금식이에요. 재를 뿌리고요.
이것이 하나님께서 좋아하시는 금식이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다 싫다. 그런 것 다 싫다고 그러십니다. 이사야서 일 장이 그러잖아요. 아니, 너희들 그냥 그 피의 제사, 기름 태우고 내장 태우는 거에 아주 그냥 내가 넌더리가 난다 그러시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깊이 생각해야만 됩니다. 정말 깊이 생각해야만 돼요. 신앙은요, 삶입니다. 삶이에요. 신앙은 존재예요. 주여 믿습니다 하면은 천국 가요. 그런데 그게 신앙의 궁극적 표지가 아니라는 말씀이에요. 왜 거기다 초점을 맞추는? 나는 산자의 하나님, 살아있는 사람의 산자의 하나님이라 그러셨는데 왜 자꾸만 우리는 죽은 다음에다가 초점을 맞추는지 모르겠어요. 그게 너무나 안타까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면, 그러니까 흉악의 결박이 뭡니까? 앙심을 품고요. 내가 반드시 원수 갚을 거야. 그 다른 사람을 꽉꽉 얽어매요. 멍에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고 옆에서 굶는 사람이 있으면 도와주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길에서 외치는 것도 중요하죠. 가끔 가다 보면은요, 지하철역이나 이런 데서 전, 전도지를 나눠주면서 아, 교회 나오세요, 교회 나오세요 그러는 분들이 있는 그런 분들을 가끔 만납니다. 참 존경스러워요. 그런데 우리가 진실과 화평을 추구하지 않으면서 그렇게 하면은요, 불신자들이 교회에 안 나옵니다. 여기 지금 하나님 이사야 스가랴 스가랴 하나님께 스가랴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이요. 너희가 진실과 화평을 사랑하면 많은 사람들이 너희들을 따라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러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방 백성 열 명이 유다 사람 하나를 붙잡고요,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제발 이런 일들이 초대교회 위에 그리고 한국에 있는 모든 교회 위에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당신처럼 살 수 있습니까? 그런 일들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아버지 하나님, 예배는 소중하지만 예배가 신앙을 가름하지 못한다는 것을 깊이 생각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정한 예배는 우리의 삶이라는 것을 깨닫고 우리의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그리스도를 모르는 사람들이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들었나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 하노라 하고 교회로 나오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